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 일 금요일 헬렌의 삼 분 투자 전략. 오늘의 핵심 키워드는 중소형주의 반란과 메타의 다이어트입니다. 먼저 오늘의 시황. 미국 증시는 대형주들이 살짝 숨고르기에 들어간 모습이에요. 나스닥은 구 일 연속 상승에 따른 피로감으로 박스권 등락을 보였지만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이천 지수는 신고가를 경신하며 뜨거운 분위기를 연출했답니다. 엔비디아와 메타는 웃었지만 애플이나 아마존 같은 다른 빅테크들은 잠시 쉬어가는 흐름이었어요. 우리 국내 증시는 희비가 극명하게 갈렸는데요. 코스피는 현대차와 삼성전자가 힘을 냈지만 코스닥은 시총 상위주인 알테오젠이 특허 소송 악재로 십일 퍼센트 넘게 급락하면서 바이오 투심이 꽁꽁 얼어붙었어요. 코인 시장은 여전히 눈치 게임 중이에요. 비트코인은 구만 육천 달러 벽을 넘지 못하고 횡보하고 있고 이더리움도 삼천이백 달러 선에서 저항을 맞고 있답니다. 오늘의 키뉴스. 먼저 트럼프 당선인 소식인데요. 콩고와 르완다의 평화협정을 중재하면서 그 대가로 희토류 같은 핵심 광물 접근권을 확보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미중 갈등 속에서 공급망 수혜주들이 들썩일 수 있는 재료니까 꼭 체크해두세요. 그리고 메타가 메타버스 예산을 삼십 퍼센트나 삭감하고 그 돈을 에이아이와 스마트 안경에 쏟겠다는 소식에 주가가 사 퍼센트 넘게 급등했어요. 돈 안 되는 사업은 과감히 줄이고 에이아이에 집중하겠다는 의지에 시장이 환호했답니다. 엔비디아는 미국 상원에서 중국 수출 규제 법안이 발의됐다는 소식과 수출 허용 기대감이 동시에 돌고 있어서 변동성에 유의하셔야 해요. 포지셔닝 가이드. 지금 시장의 주인공은 확실해요. 바로 십이월 금리 인하 기대감을 등에 업은 미국 중소형 성장주들이에요. 특히 트럼프 정책과 맞물린 양자 컴퓨터의 아이온큐나 우주항공의 로켓랩 같은 종목들이 급등세를 보이고 있으니 눌림목이 올 때를 노려보시는 게 좋아요. 대형주 중에서는 방금 말씀드린 메타처럼 확실한 체질 개선 모멘텀이 있는 기업이나 국내 증시 현대차처럼 실적이 탄탄한 저평가 수출주에 집중하는 전략이 유효해 보여요. 코인은 아직 뚜렷한 상승 신호가 없으니 박스권 하단에서 모아가는 전략을 추천드려요. 십이월 금리 인하 기대감 속에서 지수보다는 개별 모멘텀이 확실한 중소형 성장주와 실적주에 집중하는 선택과 집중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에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